율민티비 티비 사라져라 뿅! 자, 율민티비에서 율민티비 중 민, 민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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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놨어요. 왜냐면 이렇게 접어가지고 나비 모양처럼 생긴 어, 리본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왕리본이니까. 먼저 붓을 여기에다 이렇게 발라주세요. 자, 바른 다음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. 붙여주면 딱 맞춰서 이렇게 하면 구부려가지고 선생님이 다섯 살이 가가지고 가위를 잘 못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구부려가지고 붙여볼게요. 라고 씻으면 되니까 이번에는 여기 스티커 중에서 물 떼서 붙여볼 거예요.
무슨 스티커예요?
키티요.
키티야.
귀여운 키티.
보여주세요. 음.
이렇게 예쁜 키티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. 이 키티 스티커 내가 진짜 아끼던 건데 한번 해볼게요. 리본이니까 예쁘게 귀여운. 어때요?
예뻐요.
예쁘죠? 이렇게 사진 한번 찍고 넘어가 볼게요.
찰까 김치.
율민티비 잘 봐주세요.